이 주류는 이름이 뭐예요?
소주예요.
아, 이게 소주라는 거구나.
네. 어때요?
누구세요?
자기 설마 취한 거예요?
기분이다. 제가 골든벨 울리겠습니다. 송 실장 진행시켜.
지난번처럼 황금종 한 냥씩 돌리겠습니다.
금 한 냥이면 500만 원 돈일 텐데.
서비스입니다.
요즘 장사하신다고 힘드시죠? 제가 승진시켜드릴게요.
승진이요?
사장에서 건물주로.
예?
이 건물 가져요.
감사합니다, 건물주신님.
주사 스케일이 너무 커요.
금반지로 건배사할게요.
갑자기요?
송 실장, 운띄어.
금, 반,
금일봉 1억씩 반드시 전 직원에게 지급하겠습니다.
지. 지난번처럼 대표님 사비 100조 추경하겠습니다.
여기 직원도 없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?
너도 이거 줄까?
진짜요?
많이 취하신 것 같으니 제가 모시겠습니다.
예?
오늘 먼저 귀가하십시오.
그럼 우리 자기 잘 부탁할게요.
송 실장 나 안 어색했죠?
명품 연기셨습니다.
언제쯤이면 취한 척 안 하고 편안하게 베풀 수 있을까?